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심을 기억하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늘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시편 58편 말씀을 함께 읽었는데 다윗이 지은 시입니다. 다윗이 지은 시인데 오늘 보니까 특별히 표제어에 어떤 정보는 나와 있지 않아요. 그래서 어떤 배경에서 또 어떤 상황에서 다윗이 이 시를 썼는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다윗의 삶은 사실 그렇게 순탄하지만은 않았습니다. 제가 여러 번 시편 지금 말씀을 전하면서 말씀을 드리지만 다윗은 우리가 굉장히 부러워할 만한 그런 삶을 산 것처럼 그렇게 여겨지지만 실상 들여다보면 다윗의 삶이 그렇게 평탄하지만은 않았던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어린 시절에도 다윗은 부모의 눈밖에 난 그런 아주 어린 아이에 불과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사무엘이 사울의 뒤를 이어서 왕위에 오를 사람을 기름 부어 세우려고 다윗의 아버지인 이새를 찾아왔을 때 다윗의 아버지 이새가 사무엘 앞에 세운 아들들은 다 다윗의 형들이었어요. 그리고 그때 다윗은 뭐 하고 있었냐면 들에 나가서 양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물론 나이가 어리기도 했지만 그 당시에 어떤 부모의 눈에는 형들보다는 좀 기대감이 없는 아마 그런 존재였던 것 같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다윗은 꽤 오랜 시간 사울에게 쫓기는 삶을 살았습니다. 이게 우리가 성경을 그냥 글자로, 문자로 이렇게 읽으니까 큰 감흥이 없을 수도 있지만 실제로 누군가에 쫓겨서 언제 죽을지 모르는 삶을 하루 이틀도 아니고 꽤 오랜 시간 그렇게 살았다는 것을 생각해 보면 그 삶이 결코 만만한 삶은 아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을 겁니다. 또 다윗은 이런 우여곡절을 다 겪고 나서 왕위에 올랐는데 왕위에 오른 뒤에도 아들에게 배신을 당하고 그 왕위를 노리는 아들 압살롬 때문에 왕궁에서 쫓겨나서 도망자의 신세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다윗의 삶은 결코 순탄한 삶이 아니었고 굉장히 힘들고 모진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지은 시를 보면 탄식시가 많아요. 하나님께 탄식하는 거죠. 자신을 죽이려는 사람들 앞에서 또 자신이 처한 상황들 앞에서 하나님께 한없는 탄식을 그렇게 내뱉는 탄식시들이 굉장히 많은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58편도 그런 탄식시에 해당되는 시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58편은 다른 탄식시들과 비교를 했을 때 조금 다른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다윗이 지은 다른 탄식시들을 보면 하나님을 부르고 하나님께 탄식하는 것으로 시작하는 시들이 많아요. 처음에 하나님이여 이렇게 부르고 자신이 처한 상황을 하나님께 탄식하면서 도와달라고 구원해달라고 이런 식으로 쓰여진 시가 거의 대부분인데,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58편은 자신으로 하여금 탄식하게 하는 그 대상들, 그 사람들에게 경고하면서 이 시를 시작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를 통해서 우리가 추정할 수 있는 다윗의 상태는, 지금 다윗이 거론하고 있는 이런 사람들로 인해서 다윗은 깊은 절망에 빠져 있고, 그래서 다윗은 굉장히 분노해서 공격적으로 자신을 어렵게 만들고 자신을 절망으로 몰아넣은 사람들에게 지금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를 보면 다윗의 분노가 그대로 드러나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다윗은 이처럼 어떤 사람들로 인해서 깊은 절망을 맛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절망을 경험하게 될 때 그 절망의 중심에는 거의 대부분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 때문에, 그 사람으로 인해서 우리가 깊은 절망을 경험할 때가 있다는 거죠. 더군다나 믿었던 사람이 돌변을 하거나 그 사람이 타락을 하거나 그 사람이 잘못을 해서 우리가 절망을 그렇게 맛보게 되면 그 충격은 훨씬 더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믿었던 어떤 정치인이라든지 믿었던 어떤 대표라든지 자기가 어떻게 좀 믿을 수 있는 그런 리더가 잘못을 하고 죄를 지어서 무너지는 모습을 보면 그 충격, 그 절망의 크기는 훨씬 더 크다는 것이죠. 그래서 다윗도 아마 사울로부터 받은 충격과 절망이 훨씬 더 컸을 겁니다. 왜냐하면 처음에 사울은 다윗에게 있어서 의지할 수 있는 어른이었거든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다윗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마주대하고 있었던 그 적군은 골리앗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골리앗과 싸우러 나갈 때 사울은 자신의 갑옷과 무기를 다윗에게 주려고 했어요. 그만큼 다윗에 대한 애틋한 마음이 있었고, 다윗도 물론 몸집이 작고 또 그 갑옷을 입고 몸이 둔해서 갑옷을 벗고 나갔지만 왕의 갑옷을 나에게 주는 그 사울의 마음을 아마 다윗도 고맙게 그렇게 여겼을 겁니다. 또 다윗이 골리앗을 물리치자 그를 왕궁으로 데려와서 자기 옆에 두었어요.
그리고 사울은 자신의 딸을 다윗에게 주었습니다. 다윗을 자신의 사위로 삼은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 입장에서는 처음에 이 사울은 자신이 의지할 수 있는 어른, 내가 충성을 다할 수 있는 그런 왕, 이런 존재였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 사울이 한순간에 돌변해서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다닐 때 그 절망은 훨씬 더 크고 훨씬 더 깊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경험한 이런 절망, 이런 상황들은 이렇게 사람들로부터 올 때가 참 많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면 다윗이 사람으로 인해서 절망하는 이유들을 우리가 몇 가지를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첫째로 다윗이 사람으로 인해서 절망을 느낀 것은 무엇 때문이었냐면 불의를 행하는 사람들 때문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1절 앞부분을 보니까 이렇게 기록합니다. 통치자들아, 너희가 정의를 말해야 하거늘 어찌 잠잠하냐. 정의를 말해야 하는데 왜 잠잠하고 있냐? 이 말은 불의를 행한다는 뜻입니다. 의를 행하지 않고 잘못을 행하고 바르지 않은 길을 걸어가고 있다는 것이죠. 이처럼 불의를 행하는 사람들 때문에 다윗은 깊은 절망에 빠져 있었고, 또 두 번째로 어떤 사람들 때문에 깊은 절망을 경험했냐면 거짓을 말하는 사람들 때문에 다윗은 깊은 절망을 맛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1절 뒷부분 말씀을 이어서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인자들아, 너희가 올바르게 판결해야 하거늘 어찌 잠잠하냐. 올바르게 판결해야 하는데 왜 잠잠하냐? 이 말은 그들이 올바른 판결을 내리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공정하지 않은 판결의 배후에 있는 그 사람들의 마음에는 뭐가 있겠습니까? 거짓말이 있겠죠. 그래서 다윗은 지금 거짓을 말하는 이들로 인해서 깊은 절망을 맛보고 있었던 겁니다. 또 세 번째로 다윗은 무엇으로 인해서 깊은 절망을 맛봤냐면 악을 꾸미는 사람들 때문에 큰 절망을 경험하고 있었습니다. 2절 말씀 앞부분에 보니까 아직도 너희가 중심에 악을 행하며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 말씀은 중심에 악을 행한다는 것은 마음의 악을 꾸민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마음에서부터 이 악을 담고 있는 사람들 때문에 다윗은 지금 절망적인데, 그런 마음의 악은 결국 말로 행동으로 드러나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악한 사람들로 인해서 다윗은 큰 절망을 경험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네 번째, 다윗은 폭력을 일삼는 사람들 때문에도 깊은 절망을 맛보고 있었습니다. 2절 말씀 뒷부분을 보니까 땅에서 너희 손으로 폭력을 달아주는도다. 이 말씀은 이들이 폭력을 일삼고 살아가고 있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폭력이라는 것은 한 사람의 몸만 다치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마음과 정신과 영혼까지 다치게 하는 것이 바로 폭력입니다. 그래서 이 폭력은 사람의 마음과 영혼에도 너무너무 깊은 상처를 남긴다는 거예요. 가끔 우리 사회에서 이슈가 되는 것들이 바로 이 폭력과 관련된 일 아닙니까? 가정폭력, 학교폭력, 이런 폭력들이 우리 사회에서 이슈가 되고 또 이런 것들로 인해서 부작용들이 참 많이 있는 것을 우리도 보게 됩니다. 이처럼 폭력이 있는 곳에는 깊은 절망이 있게 마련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다윗은 이러한 사람들로 인해서, 이러한 일들로 인해서 절망과 같은 깊은 그런 아픔을 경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다윗은 이렇게 사람들에게 절망을 안겨주는 사람들을 치명적인 독을 품고 있는 그런 독사에 비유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의 4절을 보니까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들의 독은 뱀의 독 같으며 그들은 귀를 막은 귀머거리 독사 같으니, 이렇게 기록하죠. 그들의 독, 사람들을 절망으로 밀어넣는 그들의 모습과 말과 행동이 마치 치명적인 뱀의 독과 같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뱀의 독이 생명에 있어서, 사람들이나 동물에게 있어서 굉장히 치명적입니다. 제가 안수를 받고 처음 목회한 곳이 이제 섬이었는데, 제가 목회하던 교회는 섬이라고 해서 이렇게 해안가에 있었던 게 아니고 산속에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 교회가 있었던 그 산속 그 지역의 옛 이름이 뱀골이었습니다. 뱀골. 거기가 뱀골이면 왜 뱀골이라고 불렀는지 감이 오시죠? 뱀이 엄청 많은 곳이었어요, 거기가. 그래서 그 섬 사람들은 옛날부터 거기를 뱀골이라고 불렀대요. 나중에 알았어요, 가고 나서. 알았으면 안 갔을지도 모르는데 가고 나서 알았어요. 갔더니 지방 목사님 중에 한 분이 그 얘기를 하시면서 이 목사 거기 뱀 많이 나오니까 조심하라고 그러면서 뱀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주시더라고요. 백반을 뿌리면 된대요. 그래서 백반을 교회 그 주변에다가 둘러서 이렇게 뺑 둘러서 백반을 이렇게 뿌려놨어요. 그리고 이제 어느 날 아침에 나가봤더니 뱀이 그 백반을 넘어가지고 문 앞에 이렇게 와 있더라고요. 백반도 아무 소용 없더라고요. 그 뱀이 진짜 많은 동네였거든요. 근데 한 번은 그 섬에 앰뷸런스가 왔다가 가더라고요. 그래서 무슨 일이냐고 물어봤더니 어떤 분이 그 농사지러 갔다가 산에 들어갔다가 거기서 뱀에 물려서 실려갔대요. 물론 이제 돌아가시진 않았는데 그만큼 뱀의 독이 치명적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동물들은 죽기도 합니다. 뱀에 물리면. 사람도 물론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그런 치명적인 뱀의 독을 다윗이 지금 사람들을 절망시키는 그 사람들에 비유하고 있는 거죠. 또 이어지는 말씀 5절을 보니까 이렇게 기록합니다. 술사의 홀리는 소리도 듣지 않고 능숙한 술객의 요술도 따르지 아니하는 독사로다. 여러분 혹시 그 TV나 이런 데서 항아리를 이렇게 앞에 놓고 어떤 사람이 앉아가지고 이렇게 피리를 불면 그 항아리에서 뱀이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막 이렇게 움직이는 걸 보신 적 있나요? 못 보셨어요? 저만 봤나 봐요. <laughs> 그런 게 있어요, 여러분. 그 항아리 안에서 뱀이 들어있는데 이렇게 피리를 불면 뱀이 이렇게 올라와요. 그런데 그렇게 피리를 불면 그 이제 소리에 반응하는 거죠. 그 소리의 진동에 뱀이 반응을 하는 건데, 지금 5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뱀이 그러한 술사들 또 술객들 이런 사람들의 어떤 행동에도 어떤 피리 소리에도 반응을 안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통제되지 않은 뱀은 그만큼 위협적이고 위험하겠죠. 사람들에게 절망을 안겨주는 사람들이 바로 이런 상태라는 거예요. 사람을 죽일 수 있는 독을 머금은 상태, 또 사람에게 위협을 가할 수 있는 그런 뱀과 같은 상태, 그런 사람들이 사람에게 절망을 주는 사람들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독사와 같은 이런 절망을 주는 사람들로 인해서 우리들은 때로는 치명적인 마음의 상처를 얻기도 하고 또 우리들의 마음과 우리의 삶의 위협을 경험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다윗이 말하고 있는 것이 바로 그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사는 세상도 역시 그렇습니다. 지금 다윗이 사람을 보고 절망하고 있는 불의, 거짓, 악, 그리고 폭력 이런 것들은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도 여전히 존재하고 있고, 그런 사람들을 보면, 그런 상황 속에 놓이면 우리는 절망적인 그런 마음을 지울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렇지만 우리가 사람만 보면 절망이 되고 사람만 보면 깊은 상처를 우리가 가질 수도 있겠지만, 저와 여러분들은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 돌리고 하나님으로부터 우리는 소망을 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사람을 보면 항상 절망적이고 항상 우리 마음에 상처가 있다 할지라도 거기서 멈춰버리면 우리가 받은 상처는 아물지 않고 우리가 받은 충격은 사라지지 않아요. 그러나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로 돌린다면 우리의 소망이 되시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사람으로 인한 절망을 소망으로 바꾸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항상 절망적인 일들을 그렇게 꾀하고 그런 일들을 일삼지만 하나님은 사람이 저질러 놓은 절망적인 일들을 다시 제자리로 돌려놓으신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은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람에게는 절망하지만 하나님으로부터 소망을 발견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저와 여러분들이 예배를 통해 또 여러분들이 기도를 통해 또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의 소망이 되신다는 사실을 한순간도 잊지 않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인간이 만든 가장 절망적인 상황이 과연 뭘까요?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인간이 만든 가장 절망적인 상황이 과연 뭘까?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그런데 인간이 만든 가장 절망적인 상황은 에덴 동산에서 일어났더라고요. 아담과 하와가 뱀의 꼬임에 넘어가서 죄를 지은 바로 그 순간이 인간이 만든 가장 절망적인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 순간 에덴 동산에는 오늘 다윗이 언급한 불의가 있었고 거짓이 있었고 악이 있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죄가 세상에 들어왔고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살 기회가 사라졌어요. 무엇보다 이 세상에 죽음이 들어와서 어떤 생명체도 죽음을 피해갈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어버렸다는 것이죠. 만약에 아담과 하와의 죄가 아니었다면 우리는 죽음을 맛보지 않고 하나님과 함께 더불어 살면서 그 무엇보다 기쁜 천국의 삶을 그때부터 살았을 겁니다. 그런데 아담과 하와로 인해서 절망적인 상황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지금 우리는 불완전한 세상에서 지금 이렇게 살고 있다는 것이죠. 만약에 아담과 하와가 죄를 안 지었다면 교회도 없을 거예요. 그렇죠? 교회가 있을 필요가 없잖아요. 아담과 하와가 죄를 안 지었다면. 그러면 목사도 필요가 없었을 거고, 저도 설교할 필요도 없었을 거고, 그러면 설교 준비하느라고 힘들지 않아도 될 거고, 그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아담과 하와가 얼마나 원망스러운지 정말이에요. 아담과 하와가 죄를 안 지었으면 이렇게 절망적인 상황이 아무것도 없었을 겁니다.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그 상황을 만든 거죠. 죄를 지으면서. 그런데 인간은 이처럼 태초부터 가장 절망적인 상황을 만들어 놨지만 하나님은 그 절망적인 상황을 바꾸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소망을 주시기 위해서 일하셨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거예요. 요한일서 4장 10절을 보니까 이렇게 기록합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인간은 절망적인 상황을 만들어 놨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절망적인 상황을 소망으로 바꾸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패턴은 똑같이 반복됩니다. 인간은 항상 절망적인 상황을 만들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절망적인 상황을 제자리로 돌려놓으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소망을 발견할 수 있고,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절망적인 우리의 삶이 소망 넘치는 삶으로 바뀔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여전히 불완전한 세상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 여전히 불완전한 모습이 있기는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삶 가운데 직접 개입하셔서 우리의 절망적인 상황들을 소망으로 바꾸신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은 반드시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람을 보고 때로는 절망적인 그런 상황을 경험할지라도 그 절망적인 상황을 바꿀 수 있는 유일한 분 하나님, 그 절망을 소망으로 바꿀 수 있는 유일한 힘 바로 하나님께 있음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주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정말 다양한 이유로 인해서 크고 작은 절망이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오게 됩니다. 그러나 잊지 마십시오. 그 절망을 소망으로 바꿀 수 있는 유일한 힘은 다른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들에게 절망을 가져다 준 그 사람, 그 환경, 바로 그 자리에 하나님이 임하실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또 여러분들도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실 수 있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우리의 절망을 바꿔서 소망으로 만드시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넘치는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소망을 가지고 하루하루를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고 사람을 바라보며 언제나 절망뿐이지만 우리 하나님은 그 절망을 소망으로 바꾸시는 분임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절망을 소망으로 바꾸실 하나님을 기대하게 하시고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께서 늘 함께하여 주실 것을 믿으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